Niflheim으로 가는 방법 중에 하나는 무로크 열두 시에 고양이 카프라한테 말 걸어서 Niflheim으로 간다 그러면 만 이천백이십일 원. 이 방법이 제일 편안하긴 하지만 좀 돈이 비싸죠. 죽어서 가는 방법. 죽어서 가는 방법은 마찬가지로 움발라로 갑니다. 얘다. 떨어지는 거 아니야 여기서? 됐다. 잠깐만. 아! 여기서 왼쪽으로 가지 말고 오른쪽으로 가라고. 그러면 죽을 거야. 이렇게 지금 보였죠? 반피로 깎였죠? 아! 이렇게 그냥 죽는 경우, 아니면 Niflheim으로 가는 경우 확률이 이렇게 세 가지인데 저희는 죽었으니까 어쩔 수 없지. 어? 이렇게 해서 왼쪽으로 가지 말고 오른쪽으로 이렇게. 근데 깎였죠? 그럼 다시, 아! 그냥 죽어버렸네. 아! 지금 반피 깎였죠? 차라리 반피 깎이는 게 나아요? 완전 죽으면은 또 다시 와야. 어, 됐다! Yes! 대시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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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드디어 됐다. 아, Niflheim으로 왔습니다. 휴후. 응, 닉네임 뜬 거 봤어? 아, 달빛님이 저주기사 방패 바, 받은 거야? <gasps> 좋겠어. 축하해요. 피피스로 변합니까? <laughs> 그래서 이제 그런 거에 대한 것도 굉장히 건의가 많이 들어와서 몇 개는 없애고 없애주고 이런 엔피씨들을 가끔 만들긴 하는데 원천적으로 없애기는 힘든 모양이에요. 그래서 예를 들면 뭐 낙원단 옛날 퀘스트는 없애주는 뭐 그런 엔피씨를 낙원단에 배치한다던가 뭐 이런 거는 하고는 있어요. 근데 전체적인 퀘스트 원론적으로 그런 거는 못한다고 알고 있습니다. 뿌용뿌용님 어서와. 음...